대전세무서 김진산 세무사입니다. 우리는 제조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부가가치세를 어떻게 신고하나요? 예, 제조업은 하시면은 제조업자는 반드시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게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발급해준 매출, 즉 세금 계산서의 십 퍼센트를 매출세액으로 보는 것이고, 또 그 제조를 하기 위해서는 각종 재료비, 노무비, 제조간접비, 기타 비용이 들어갈 것입니다. 여기에서 재료비와 제조간접비의 합친 이미 부담한 매입세액을 빼는 것이고, 인건비에는 부가세가 없는 것이죠. 그리고 또 신용카드 매입세액이 있을 것입니다. 우리가 어떤 물건들을 구매하는 경우 사업과 관련해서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 경우 세금계산서를 받지 않았더라도 신용카드 매입 세액으로 공제를 해주죠. 따라서 총 결정되는 금액은 신용카드 매입세액을 공제한 나머지 세금을 우리가 부가가치세로 내는 것입니다.